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뉴스에서 화제가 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에 관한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전기차와 관련된 정치적인 이야기와 함께 트럼프와 머스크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최근 아리조나에서 열린 한 집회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는 전기차의 엄청난 팬입니다. 나는 일론을 좋아합니다. 라고 말하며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원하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죠. 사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그동안 전기차와 관련해서는 다소 부정적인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특히 석유업계와의 친밀한 관계로 인해 전기차 판매를 막겠다는 발언도 있었죠. 하지만 이는 외국에서 제작된 전기차, 특히 멕시코와 중국에서 제작된 전기차에 한정된 것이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머스크를 기업가로서 존경한다고 여러 번 언급해왔습니다. 자신도 세계적으로 많은 부동산을 소유한 부동산을 재벌로서 머스크의 기업가 정신과 성과를 높이 평가하고 있죠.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할 경우 머스크를 국경 보안 및 경제정책 자문으로 고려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머스크는 이에 대해 어떠한 논의도 없었다고 일축했습니다. 트럼프의 이번 발언은 정치적인 전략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현재 바이든 대통령이 지엠과 메리바라 씨이오를 칭찬하며 테슬라와 머스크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언급이 적었던 점을 감안하면 테슬라 팬들을 겨냥한 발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전기차와 일론 머스크에 대한 발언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앞으로 트럼프와 머스크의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전기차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